까꿍! 안녕하세요, 수줍지우예요. 저는 사랑앵무새 두 마리를 키우고 있어요. 앵두와 구름이의 일상들을 담아봤어요. 앵무새의 일상 브이로그 시작합니다. 출발! 매일 아침엔 하루 시작을 알리며 지저귀어요. 얼른 아침밥 줄게! 앵무새는 밥을 자주 먹어요. 집밥이 최고지, 앵두야! 구름이는 집순이어서 집 밖에 나가는 걸 안 좋아해요. 하지만 앵두는 호기심이 아주 많아서 외출을 즐겨해요. 벽지를 다 뜯어먹고 다니기도 하고 갑자기 식탁 밑에서 나타나기도 해요. 구름이는 앵두가 없어지면 애타게 찾아요. 앵두와 구름이는 목욕을 스스로 하기도 하고 물은 자주 안 마셔요. 아기처럼 낮잠을 자주 자요. 가끔씩 친구들이 와서 같이 놀아요.
그런데 얘 영어 대머리 파박인데.
얘 여기가 머리야.
<laughs>
얘 여기가 머리야. 앵두와 구름이는 서로 의지하는 베스트 프렌드예요. 맛있는 음식도 같이 먹고 둘이 꼭 붙어 다닌답니다. 앵무새는 밤에 푹 자고 아침 일찍 일어나요. 잘 때도 둘이 꼭 붙어 자요. 안녕, 앵두. 귀엽죠? 앵무새 이야기는 계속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